일 등 되면 백만 원이에요.
빨리 와, 빨리 와. 밥 먹어야 돼. 십 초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뭐야?
어.
표정에 변화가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지, 그냥 물 안 먹으면 돼. 십 초. 자, 자, 시작. 다 씹고 먹어야 돼.
오.
내가 그렇지.
우와.
괜찮아?
우와.
다 먹으면 돼, 다 먹으면 돼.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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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야, 그래? 이게 괜찮을 수가 있다고?
대표님 한번 먹어봐요.
야, 재미가 없어.
근데 빨리 먹을만 해요, 진짜로.
담가놓죠.
냄새가 좀 그렇지.
아, 그러네, 진짜. 와사비.
일부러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내가 공평하게 할게.
약간 당황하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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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뱉어도 돼, 뱉어도 돼, 뱉어도 돼, 뱉어도 돼. 뱉어도 돼, 뱉어도 돼. 자, 십!
먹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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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삼켜요.
육, 오, 사,
다 먹어 그냥. 다 먹으면
돼.
잡아.
자, 야, 자, 자, 십, 구, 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어, 어,
칠, 육, 오.
뭐가 그냥.
먹었어?
아, 움직이지 마요.
와사비.
놀라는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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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먹어야지, 먹고. 먹고 빨리 먹고, 먹고. 뱉어도 돼, 뱉어도 돼, 뱉어도 돼.
와사비.
넌 못 지나간다.
아니 우리 아니 우리 같은 팀이야.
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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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아니 이거. 야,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괜찮아?
계속 던져. 일로 던져, 일로 던져.
일 등.
기자팀 보여줘! 기자팀 보여줘!
아, 둘이 맞춰봤네. 와, 쟤 쏜다. 뭐야, 여기. 이겼어, 이겼어. 오.
빨리요!
와, 무겁다.
아, 여기는 아직 안 익었죠.
아.
아무리 겉에가 타도 안에가 안 익습니다. 소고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타다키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네. 타다끼.
네.
<laughs>
아주 rare, blue rare 이쪽으로다가.
와우.
야야, 소고기, 소고기.
생일 축하합니다.
영훈아, 저기 정현이.
저 십일?
뽑는다.
제발.
친구 두 명이야.
십일 번.
삼 번.
아, 부럽다.
십팔.
아.
어. 어. 그렇지. 야, 잠깐만. 쉬워? 어, 씨발 뭐야? 잠깐만. 이거 맞추는 사람 보고 나 소름 끼쳤어. 이거를 진짜 일 초만 듣고 맞추더라고. 와, 맞췄어.
야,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야.
이 발소리 듣고 맞추는 거야. 그래서 난 진짜 소름 끼쳤어. 이제 발라드로 갈게요. 들어본 적 없어? 맞아, 맞아. 남자를 맞추자. 아, 한 번쯤 왜 맞추자. 남자 맞추는 거야? 이거 여자 맞추면 진짜 화날 것 같아서 그래, 알겠지?
손나야.
너 못해.
저 아까 버드 가시. 아니, 노래 나오기 전에 맞춰버렸는데.
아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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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뭐야, 이거 다시 할게. 너, 너 맞출 수 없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기회 알겠지? 널 제일 먼저 내가 그럼 기회를 줄게, 알겠지? 알았어. 제일 먼저 둘이, 둘이 제일 먼저 기회 줄게. 그렇게 해도 되지? 자. 조용히 해! 제발. 어. 아, 조용히 아무 말도 하지 마. 하나, 둘, 셋, 한 별! 어, 이 제목이야. 하나, 둘, 셋. 거짓말. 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이름을 몰라.
맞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일단 잠깐만. 이것도 브랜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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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노래만 손들지 마. 노래만 손들지 마. 하나, 둘, 셋. 세진이 제일 빨랐어. 세진이 제일 빨랐어. 그렇지.
하나, 둘, 셋!
세진! 세진!
셋!
어, 레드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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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불.
레드불 맞아? 저 복숭아 아, 나야! 나는 무슨 소리가 진짜 알았어. 모르는데 들었다. 제일 빨리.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다음날 빨리 들어도 아웃이야. 아. 하나, 둘, 셋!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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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앞으로 앞으로 와, 앞으로! 남자 진짜 맞추자. 하나, 둘, 셋! 뭐해? 남자들 먼저 보여줄 거야. 하나, 둘, 셋!
세진!
그렇지. 하나, 둘, 셋!
세진!
아니 지금 롯데타워니까.
정답아! 아, 롯데타워 집이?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연우!
연우 연우 연우. 맞아? 오, 나 이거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이거?
어? 비계 내, 비계 내는 거지.
이기기, 이기기만 해야 돼. 이기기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됐어? 자, 저기 보세요. 하나, 둘, 셋.
고마죠 어딨어?
와, 쩐다.
고!
감사합니다.
어?